오백삼십삼 번 봅시다. 선분 씨디의 길이를 물었네. 자, 그럼 문제 상황에서 어, 우선은 지금 여기 각도가 같기 때문에 길이도 같다. 그래서 씨디의 길이를 x라고 하면은 선분 이디의 길이도 x. 자, 그리고 음, 음. 자, 삼각형 에이이디와 삼각형 에이디씨가 합동이 되기 때문에 대응변의 길이, 선분 에이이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십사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우리는 뭘 비교할 거냐면은 음, 삼각형 에이비씨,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 그 다음에 디 비 이를 비교해 볼 거야. 일단 둘 다 직각삼각형, 둘 다 이렇게 직각삼각형이고, 그 다음에 각 B가 공통이네. 각 B가 공통이다. 그래서 두 내각 같기 때문에 두 삼각형이 에이에이 어, 닮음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럼 비례식을 세워볼 건데, 첫 번째로는 이디, 어, 이디의 길이를 X라고 하면은 대응변 에이씨 길이가 어, 이십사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비디의 길이가 십, 대응변은 에이비이기 때문에 길이가 삼십, 즉 삼십 대 십, 삼 대 일이라는 거. 그래서 X의 값이 팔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앞단원 삼각형 단원에서도 등장했던 문제인데, 자, 이게 첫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는 저 삼각형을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보는 거야. 삼각형 에이비씨를 어, 삼각형 에이비디와 어, 삼각형 에이디씨 두 삼각형의 합으로 바라보겠다. 자, 그럼 에이비씨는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가로와 세로의 곱 나누기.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은 어, 십이 곱하기 십 플러스 x가 될 것이고, 에이비디는 어, 삼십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계산해 주면은 어, 십오 엑스. 에이디씨도 마찬가지로 가로 x 높이 이십사이기 때문에 어, 십이 엑스가 되겠지? 일종의 일 차 방정식이네. 이 값을 풀어주면은 어, 얘를 풀어주면은 백이십 플러스 십이 엑스가 어, 십오 엑스 플러스 십이 엑스이기 때문에 사라지고 나눠주면은 어, x가 팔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지?